안녕하세요, 다루맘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20대 때 신랑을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진짜 뼈말라 몸매라서 따로 다이어트 고민할 필요 없이 먹고 싶은 대로 먹었었는데요. 근데 결혼을 하고 이제 아이를 낳고 다루를 낳고 체질이 변하는 건지 다른 커플 분들처럼 신랑이랑 저도 나란히 살이 붙기 시작하더라고요. 저처럼 늘어나는 뱃살이랑 몸무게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요즘에 혈당 스파이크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다이어트 실패 악순환의 근본적인 원인인 이 식후 혈당 스파이크가 체지방 축적이 쉬운 몸을 만든다고 해요. 나이가 들수록 살이 안 빠지는 이유가 맵고 짠 음식, 탄수화물 위주의 잘못된 식습관을 지속 반복하면서 수십만 번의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을 하게 되고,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 대사가 망가지면서 결국 쉽게 살이 찌는 체질로 변화한다고 해요. 콜레스컷 부스터는 인슐린 대사를 정상화시키는 인슐리닉이 적용되어서 혈당, 콜레스테롤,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살이 잘 빠지는 체질로 변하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게다가 식약처에서 인정받은 은행잎 추출물, 코엔자임 Q10, 홍국, 녹차 추출물의 카테킨, 바나나잎 추출물 등의 다양한 성분들로 전문 약사분들이 연구 개발한 8종 기능성 다이어트 체지방 관리템이기 때문에 식단관리, 운동 등과 함께 꾸준한 섭취로 관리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괜찮다. 시선 발끝 다섯, 후 허리 꺾일 것 같다. 살짝 접어요. 유지. 하나, 어깨. 둘, 복부 짧게. 셋, 골반 말아져 있고, 넷, 다리.
체지방이랑 혈당을 동시에 관리하고 싶을 때 식후 2알씩 챙겨 먹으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배가 부르거나 낮을 때는 다이어트 의지가 막 샘솟다가 저녁이 되고 막 허기가 이제 배고프기 시작하면 바로 생각이 바뀌면서 이게 폭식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저처럼 평소에 과식을 하는 분들께 이 콜레스컷 부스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15초에 한 개씩 팔리는 식약처 8종 기능성을 인정받은 약사 개발 다이어트 콜레스컷 부스터. 늘어가는 뱃살과 몸무게 때문에 고민이신 분, 그리고 다이어트 악순환이랑은 빠이빠이 하고 싶은 분들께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염증 감소와 혈액순환 원활, 그리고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콜레스컷 부스터 추천드려요. 그럼 전 다음에 또 좋은 정보가 있으면 갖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